더, 넣어요. 다 넣어, 다 넣어. 진하게 먹게 다 넣어. 응. 다 넣어. 응. 이거 팥을 저게 뭐야 물려갔기 때문에 금방 될 거야 이거. 팥죽 끓이려고요. 작년에는 실패봤지만 올해는 실패 아마 안 볼 거예요. 맞죠?
응.
뚜껑 닫아야지.
응.
더 여기다가 많이 뭐 반죽 많이 해야지. 뭐 이거 들어 보여야지. 왜 이거 갖고 왔어. 반죽 많이 해서 먹어야지. 새알로 한 번만 더 해. 새알을 큼직하게. 새알이 맛있거든. 됐다. 분명히 찹쌀가루가 맞겠죠?
응. 뜨거운 물을 살짝 보가면서.
<laughs> 생선국물을 살짝 막 너무 뜨거우니까 굳어버리잖아. 그 식혀야지 물을. 맞잖아.
응.
이게 굳어버리잖아.
원래 그래.
반죽해봐. 자기가 원래 그러면 자 이게 뭐 반죽은 물이 들어가 반죽이 되지. 참네. 해봐. 자 해봐.
좀 더 넣어야 돼.
응.
응, 된 것 같은데.
됐어?
응.
그럼 조금 갖다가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어, 만들어 봐봐.
응.
손 다 깨끗하니까.
응.
자, 조금만. 오, 됐다.
됐지?
딱 잘 봤네.
그렇지?
딱 됐어.
응.
응. 이렇게.
응.
한 줄, 이거, 말지. 와, 이것도 힘드네. 이거 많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조금만 하면 돼.
아니, 뺑뺑 돌리니까 퍼져버려.
응.
이건 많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옹심이. 뺑글뺑글 돌리니까 퍼져버리네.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응.
이렇게. 손으로.
응. 됐어.
아, 그렇구나.
요렇게.
그게 퍼지더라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그게 퍼지더라고. 자기 됐어?
응.
해봐. 응, 응, 옹심.
요렇게 잘 되잖아, 이제. 조금, 조금씩만 되겠다. 크게 말고.
응,
아, 처음에 이렇게 주물럭거리다가 해야겠다.
응. 좀 더 거려야 되니까. 이렇게. 많이 좀 더 거려야 돼. 아까 내가 하니까 퍼지지. 응. 자, 이렇게 됐다.
응. 조금 조금 말어. 두 손으로. 이렇게 주물럭거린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동글동글, 응, 동글동글하게.
봐라.
응.
됐다.
딱이다. 반죽 딱, 딱 됐다.
응.
길지도 않고 되지도 않고.
잘했어. 잘했어.
응. 새알 좀 보여줘야겠다.
응.
새알이 이쁘게 나왔네요.
응.
동글동글하게 반죽 잘 돼가지고.
응. 자,
이제 퍼야겠다. 내려놓게 뭐.
좀 웃겨봐. 웃겨지는가. 조금 웃겨지나?
조금 웃겨진다. 어차피 믹서기로 갈 거니까는.
그러니까 좀, 그래도 조금 웃겨서야지. 응? 좀 더 끓일까?
됐어. 믹서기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갈아야 된다고.
식혔, 식혔다가. 으깨지지, 으깨지지는 않아.
아니, 약간 웃겨지지가 않냐고.
응.
응?
그렇게 막 문지고 문지기지거나 그러진 않아.
응, 됐네. 됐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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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서 꺼내.
응.
요 정도 갈아.
아, 물이 좀 있어야 되나? 없어도 되나?
아이고, 그렇게 갈아. 요 물기가 있잖아.
응.
그래고 여기다 담아.
저 팥죽물 가져오면 안 돼?
아, 팥죽물 그 옆에 있잖아. 있는데 그 어차피 물 더 부어야 된다, 모자라서.
어.
돼, 됐어.
아, 시, 시작거려야겠다.
휘적거려, 휘적거려.
물이 아니, 물이 문제가 아닌가?
어, 휘적거려.
시작거려야 되나 보다.
어, 휘적거려.
안 돌아가네.
그러니까 휘적거려.
음, 돌아가네.
안 들어가면 휘적거려. 휘적거려. 한 번 더. 아직 안 됐나? 어지간하면 그거 되는데. 내가 볼 땐 된 것 같아. 이래 보자.
됐어.
됐지?
응.
응. 너무 많이 벗는 것 같다. 넣는 것 같다. 아, 아니, 너무 곱다. 응.
응.
이렇게 곱게 안 해지지.
응.
야, 너무 곱다, 야. 응.
응. 다 넣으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넣어봐.
넣어도 되겠나?
수도.
아이고.
수도.
됐다. 다 넣으면 안 되겠구나.
물이 더 들어가야 되거든. 가만있어. 응?
응. 물이 더 들어가야 된다고?
물이 더 들어가야지. 그럼 말 같은 소리, 이거 뭐, 이거, 그거 할 일이 있어. 참네.
그, 이거 다 넣을 거야?
잠깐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걸 보는 거야, 지금. 조금만 더 넣어. 다 넣지 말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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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수도. 응. 수도 없어. 이거 냉게. 응? 요것만 해. 응?
그거만.
요것만 하자고.
일단 옆으로 놔둬봐, 이거.
아니, 아니, 더 이상 하면은, 응.
모자라면 더 넣어야 되니까 옆에 놔둘게. 아니, 아니, 이따 끓여보고 모자라면은 물에 질벅 걸쭉하지 않으면 더 넣어야 되니까, 저거를.
아, 싹 깔아 놓으니까 걸쭉하다고. 응, 서서. 그러니까, 누구. 국수부터 넣을래?
응.
나, 나, 살짝.
빨리 그거 넣어. 이거 후수 후수. 응. 가만있어. 응. 넣어. 많긴 하다.
상 봐가면서 넣어야겠다.
응. 쫀득쫀득해지네. 응?
응. 응. 아니, 일단 넣을 때 설탕 타 먹어야지 따로.
아니, 먹을 때 설탕인데 싱겁다고 소금 좀 넣어야 돼, 이거.
응, 소금 넣어.
아까 소금 넣은 게 싱겁다고. 응. 먹을 때 설탕 넣으면 되고.
응.
그래. 잘 됐네. 작년하고 비교가 안 된다.
응. 오.
팥죽 올해는 잘 됐어요.
팥죽 잘 됐습니다.
예.
아. 이따가 설탕이나 소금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소금 조금 넣었어.
응.
야, 올해는 성공했네. 어? 자기야, 올해는 성공했어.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부입니다.
오늘은요, 팥죽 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맛있게 팥죽 <laughs> 드시겠죠?
응.
응. 작년보단 좀 괜찮은 것 같지?
괜찮지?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작년보단 좀 괜찮은 것 같아.
소금 조금 넣고, 나는 설탕을 좀 타야 돼. 설탕 팔았어. 자기 설탕 넣고 싶으면 넣어.
약간 싱겁네. 맛있네. 응?
응.
약간 싱거워. 어죽하게 잘 됐다, 팥죽이. 응?
응. 조금 더 넣어야겠다, 설탕. 하나도 안 달다.
설탕 너무 많이 넣지 마.
응. 자기는 설탕 안 넣어?
난 팥죽에 설탕 안 타 먹어. 꽉하게 먹는 게 맛있어. 응.
파김치 먹어.
음.
이게 이제 아마 없지 싶어. 이게 마지막이지 싶어. 내가 찢어줄게. 쭉쭉 찢어갖고 먹어. 맛있게. 음. 내가 선보리 값을 안 찢는데 맛있어.
음. 음. 팥죽하고 파김치하고 어울리네.
음,
음. 맛있다.
음.
항상 팥죽하고 김치하고 먹으면 딱이지.
아, 팥죽하기 힘드네.
힘들어. 손이 많이 가잖아.
음.
손이 많이 가.
팥죽 제대로 배우려면 한참 배워야 돼.
음.
음, 음. 김치 올려가지고 먹으면 끝내주지.
잘 먹었다.
음, 다 먹었네.
아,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다.
음.
한 그릇 다 먹었어.
음.
맛있지?
음.
먹을만하지?
음.
작년하고 비교하면 택도 안 <laughs> 맛이.
음.
그게 팥죽 작년 지금 생각해보니까.
떨어질만 하니까 맛있구나. 이게, 이거, 어.
파김치.
음.
음.
이게 단가 이제 조금 있나 모르겠어. 한, 한 번 먹을 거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오래 먹었지 뭐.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